이 시간에는 헤어밴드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. 보시는 것처럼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패턴만 이해를 하시면 쉽게 만드실 수 있고요. 헤어밴드는 집안에서 착용하기도 편하고 밖에 외출할 때도 무리 없이 착용하고 나가실 수가 있어요. 고리 매듭으로 시작을 하시고요. 체인 10개 정도를 만들어 주세요. 체인 10개 정도를 만드는 부분은 단추를 낄 수 있는 이 부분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. 10개 만들고 나서 빼뜨기로 첫 코하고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체인 하나, 둘, 세 개, 그리고 실 감고 한길 긴뜨기 4개를 더 해주세요. 체인 10개로 해가지고 링을 만드는 다음에 체인 3개를 해서 기둥코 세우고 한길긴뜨기 4개를 해준 거예요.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체인 하나, 둘, 셋, 그리고 돌린 다음에 기둥코 체인을 세운 바로 밑에 있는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해서 한 코를 2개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양쪽에 코를 2개씩 늘려줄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코는 한 코씩. 그러면 가운데는 3개가 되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가운데 3개는 한 코씩 하고 가장자리에 남아있는 맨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2개, 하나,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 한 번 더. 자, 이렇게 해서 5개가 지금 7개가 됐어요. 7개의 코를 만들고 난 다음에는 다시 하나, 둘, 세 개를 하고 돌려서 마찬가지로 기둥코 세웠던 곳 밑에 한 코를 2개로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는 가운데 부분에 5개의 한길긴뜨기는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.
그 다음에 맨 마지막 코에서 마찬가지로 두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하나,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해서 두 개. 자, 이렇게 하면 5개, 7개, 그 다음에 9개가 만들어진 거예요. 다시 체인 하나, 둘, 세 개. 그리고 돌려서 밑에서 한 번 더. 그리고 한 코에 하나씩. 11개를 만들었어요. 맨 마지막 한 번 더 해서 하나, 둘, 셋. 단추를 장식으로 해서 머리의 윗부분으로 하셔도 되고 뒷부분으로 쓰셔도 되거든요. 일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단을 만들어서 13개의 코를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는 패턴 무늬를 들어가시면 되거든요. 체인 하나, 둘, 세 개. 그 다음에는 바로 밑에 말고 옆에 있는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. 그리고 실 감은 다음에 한 코 건너뛰고 두 번째 코, 두 번째 코에 한 번, 두 번, 세 번, 한길긴뜨기 세 개를 이렇게 모아서 떠주시고요. 그 다음에 체인 하나, 다시 실 감고 한 번, 두 개, 세 개, 그 다음에 네 개를 동시에 모아서 떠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모양을 만들어 줬어요. 그 다음에는 실을 감은 다음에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리고 체인 하나, 그리고 실 감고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. 자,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 부분에 구멍 무늬가 만들어져서 양쪽으로 이제 나눠주는 역할을 해줄 수 있어요. 다시 실 감아서 한 코 건너뛰고 그 옆에 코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그 다음에 한꺼번에, 그 다음에 체인 하나, 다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개를 한꺼번에. 자, 그 다음에는 한 코 건너뛰고 그 옆에 코에 가서 한길긴뜨기, 그리고 맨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 한 개. 자, 이렇게 해서 제일 처음에 무늬 패턴의 시작을 만들었어요.
고리를 만들고 처음 단에서 양쪽으로 이제 코수를 늘려가지고 패턴 무늬가 들어갔잖아요. 반대편 부분에서는 이제 두 코씩 가장자리 쪽에서 줄여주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단추나 장식을 달아주시면 되거든요. 제일 처음에는 체인 하나, 둘, 세 개, 그리고 돌려서 한 코씩 우리가 13개를 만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13개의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13개의 한길 긴뜨기를 지금 만들어 줬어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줄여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하나, 둘, 그리고 돌리신 다음에 옆에 코에서 하나, 둘, 두 개를 동시에 이제 한 코로 만든 거예요. 그 다음에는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쭉 해주시면 돼요. 마지막 두 코가 남았을 때 한길 긴뜨기 한 번, 그리고 다시 맨 마지막 코에서 한길 긴뜨기 한 코. 자, 이렇게 해서 동시에. 그래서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줬어요. 그 다음 다시 두 개를 하고 돌리신 다음에 실 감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코에서 한길 긴뜨기를 해서 두 코를 하나로, 그리고 두 코가 남아있을 때 한길 긴뜨기 제일 처음에 하나 하고 다시 맨 마지막 코에서 한 번 더, 그 다음에 동시에. 자, 이렇게 해서 또 다시 두 코를 한 코로 줄여줬어요. 그 다음 다시 하나, 둘, 그리고 돌린 다음에 밑에 있는 코에서 한길 긴뜨기를 해주면서 두 코를 한 코로 다시 줄여준 거예요.
맨 마지막 부분에서는 체인 하나, 둘, 세 개 하고 다 한 코씩 이제 바늘에다가 이렇게 그냥 걸쳐 놓는 거거든요. 한 번만 하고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코가 걸려 있는 거를 한꺼번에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.